안녕하세요. 건강한 정보를 공유하는 보카 채널입니다. 오늘은 요즘 여성들 사이에 피부 미용 시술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보톡스와 피부 필러 시술을 고려하거나 궁금해하는 피부 미용 시술에 대하여 배워보는 좋은 소식을 전하려 합니다. 보톡스와 피부 필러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보톡스와 피부 필러는 일반적으로 의사 사무실에서 주사를 통해 제공되는 미용 치료입니다. 최소 침습적이므로 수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요즘 여성들 사이에 피부 미용 시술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보톡스와 피부 필러 시술을 고려하거나 궁금해하는 피부 미용 시술에 대하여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1. 보톡스와 피부 필러. 보톡스. 보톡스는 근육을 동결시키는 정제된 박테리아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보톡스는 얼굴 표정으로 인한 주름과 주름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1. 피부필러란? 피부 필러에는 노화로 인해 얇아진 부위에 충만감을 더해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얇아짐은 뺨, 입술 및 입 주위에서 일반적입니다. 사람들은 치료의 비용과 위험을 인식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에 대한 현실적인 기대를 가져야 합니다. 보톡스와 필러 시술은 인기가 높아 미국 성형외과학회 ASPS에 따르면 2015년 900만 건 이상의 보톡스와 필러 시술이 이루어졌다. 이 보톡스란? 보톡스는 눈 주위의 눈꼬리 주름과 이마의 수평선과 같은 역동적인 주름을 교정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보톡스는 박테리아에서 얻은 보툴리눔 독소의 정제된 형태입니다. 양이 많으면 치명적이지만 주름을 교정하기 위해 소량 투여되는 독소의 형태입니다. 양이 많으면 치명적이지만 주름을 교정하기 위해 투여되는 소량의 규제된 보톡스는 수십 년 동안 안전하게 사용되었습니다. 보톡스는 주사하는 근육의 신경신호를 차단하여 작용합니다. 이러한 신경신호가 중단되면 영향을 받은 근육이 일시적으로 마비되거나 종결됩니다. 얼굴에서 이러한 선택된 근육을 움직이지 않으면 특정 주름이 부드러워지거나 줄어들거나 심지어 제거될 수 있습니다. 보툴리눔 독소로 만든 보톡스 및 기타 치료법은 때때로 신경조절제 또는 신경독소라고 합니다. 보툴리눔 독소로 만든 트리트먼트는 보톡스 카즈메틱 D 및 XE라는 브랜드 이름으로 판매됩니다. 3. 보톡스는 무엇을 교정할 수 있나요? 보톡스는 근육의 움직임으로 생긴 주름에만 효과가 있습니다. 이것은 동적주름으로 알려져 있으며 종종 표현 라인이라고 합니다. 보톡스가 치료할 수 있는 가장 일반적인 동적주름은 미간 사이의 11자, 이마의 가로줄, 눈 주위의 눈꼬리 주름과 같은 얼굴 윗부분의 주름입니다. 이 주름은 미소 짓기, 찌푸리기, 곁눈질 및 기타 얼굴 표정으로 발생합니다. 보톡스는 얼굴 처짐이나 통통함의 상실로 인한 잔주름과 주름에 효과가 없습니다. 이것은 정적 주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적 주름에는 뺨, 목, 턱 부위의 주름이 포함됩니다. 보톡스는 영구적인 시술이 아닙니다. 지속적인 주름 개선 효과를 위해서는 반복적인 시술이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보톡스의 근육 이완 효과가 3에서 4개월 동안 지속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4. 보톡스 부작용 및 고려사항. ASPS는 보톡스가 안전하다고 간주하며 2015년에 670만 건의 시술이 시행되었습니다. 보톡스는 시간이 지나면 약해지기 때문에 대부분의 부작용은 일시적일 뿐입니다. 5. 보톡스의 가능한 부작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눈 근처의 주사는 눈꺼풀이나 눈썹 처짐, 주변 근육의 약화 또는 마비, 두드러기 발진 또는 가려움증, 통증 출혈, 타박상, 부기, 무감각 또는 발적, 두통, 마른 입, 독감 유사 증상, 메스꺼움, 삼킴, 말하기 또는 호흡곤란, 담낭 문제, 흐릿한 시력 또는 시력 문제, 독소와 싸우는 항체로 인해 치료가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다음에서 발생합니다. 1% 미만의 사람들. 그러나 보톡스 시술 시 반복적으로 받은 ASPS는 사람들에게 보톡스 치료를 받은 후 주사 부위를 문지르거나 마사지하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2. 피부 필러는 무엇입니까? 피부 필러는 얇은 입술을 통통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연조직 필러라고도 하는 진피 필러는 볼륨과 충만감을 더하기 위해 피부 표면 아래에 주입하도록 고안된 물질입니다. 1. 피부 필러에 사용되는 물질은 다음과 같습니다. 뼈에서 발견되는 광물성 화합물인 칼슘 수산화 인회석, 신체의 일부 체액과 조직에서 발견되는 히알루론산은 피부에 탄력을 더해줍니다. 인체에 적합한 투명한 젤인 폴리알킬이미드, 피부를 자극하여 더 많은 콜라겐을 생성하는 폴리락트산, 반영구 필러인 PMMA- 이들 각각은 다양한 노화, 징후 또는 기타 미용 문제를 치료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들이 일하는데 걸리는 시간과 지속되는 시간도 다양합니다. 일부 필러는 6개월 동안 지속되며 다른 필러는 최대 2년 이상 지속됩니다. 어떤 필러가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지 결정하기 위해 개인의 필요와 기대치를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2. 피부 필러 위험 및 고려사항. 피부 필러는 안전한 것으로 간주되지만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면허가 있는 의료 전문가는 주사기로 주사하는 FDA 승인 필러만을 사용, 모든 피부 필러 시술을 수행해야 합니다. 가장 일반적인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피부 발진, 가려움증, 여드름 같은 발진, 발적, 타박상, 출혈 또는 부기, 비대칭, 덩어리 또는 주름의 과잉 교정과 같은 바람직하지 않은 외관, 상처, 감염 또는 흉터를 유발하는 피부 손상, 피부 아래 필러 물질을 느끼는 능력, 실명 또는 기타 시력 문제, 해당 부위로의 혈류 손실로 인한 피부 세포의 죽음. 3. 보톡스와 피부 필러의 차이점 요약. 보톡스는 근육을 동결시켜 표정으로 인한 주름과 주름을 멈추게 합니다. 이들은 일반적으로 이마와 눈 주위와 같은 얼굴 윗부분에서 발견됩니다. 피부 필러란 히알루론산 및 유사 물질을 사용, 볼륨과 매끄러움을 잃은 부위를 채우거나 통통하게 만듭니다. 여기에는 입가의 주름, 흉터 등 매끈한 룩을 위해 추가 볼륨이 필요한 부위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톡스 효과는 3-4개월 지속됩니다. 어떤 필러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피부 필러 결과가 달라집니다. 보톡스와 필러는 서로 다른 용도로 설계된 서로 다른 물질이기 때문에 때때로 하나의 치료로 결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는 보톡스를 사용하여 눈 라인을 교정하고 필러를 사용하여 입가의 미소 라인을 교정할 수 있습니다. 보톡스와 필러는 안전한 것으로 간주되며 받는 사람의 1% 미만에서 부작용이 발생합니다. 마무리. 보톡스와 필러는 임신 중이거나 모유 수유 중인 여성은 권장되지 않습니다. 보다 젊어 보이게 할 수 있지만 결과는 일반적으로 안면, 성형과 같은 수술 절차만큼 강력하지 않습니다. 보톡스와 필러 시술은 나이가 들어 피부의 주름이 늘어나고 탄력을 잃어가는 피부와 함께 여성이라면 한 번쯤 생각해 보는 미용 시술입니다. 시술을 하기 전에 시술 방법과 시술 후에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을 꼼꼼하게 살펴본 후에 신중한 선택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배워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참고 출처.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면책 조항. 이 정보는 질병치료가 아닌 일반적인 단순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합니다. 제공된 정보는 의사나 의료 서비스 제공자의 조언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보완하기 위한 것이며 제공된 정보는 의학적 조언, 진단 또는 치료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일반적인 참고 자료로 이용하시고 건강에 문제가 있거나 처방약을 복용 중이거나 특별한 상황이 있다면 의료 전문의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약물, 영양제의 오남용에 대해 책임이 없음을 명시하며 의약품 상담은 반드시 의료인과 상담 후 이용 바랍니다.